양날일자 굳힘에 삼삼으로 침입해 들어온 장면입니다. 어떻게 응수해야 이 백을 잡을 수 있을까요? 만약 그냥 받는다면 백이 밀어서 흑은 치받아서 받아두어야 되는데 젖혀서 받아야 하는데 호구를 쳐서 패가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되면 수가 났기 때문에 백이 성공했죠. 흑은 다른 수를 생각해 봐야 되는데요. 삼삼을 팠을 때 이번에는 한 칸을 띄워보겠습니다. 한 칸을 띄어가면 약점이 남아있죠. 백은 찔러 두어야 되는데 이때 만약 뒤로 물러나서 받는다면 중앙 쪽을 젖혀서 끊어야 하는데 단수를 쳐서 뚫고 나오면서 큰 수가 나게 되어 흑의 실패입니다. 네, 이렇게 되는 것은 흑이 망한 결과이고요. 흑은 찔렀을 때 치받아서 받는 것이 정수인데 백은 막는 수가 선수겠죠. 막아서 날일자를 두게 되면 쉽게 안형을 갖출 수가 있겠는데요. 꽤 큰 궁도가 만들어졌습니다. 백이 살아있는 형태인데 추후에 붙여가는 뒷맛이 남아있기는 하지만 젖혀서 이렇게 젖혀서 늘어두게 되면 만년패 형태가 나죠. 이것은 거의 잡기 힘든 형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어서는 흑의 실패죠. 막는 수, 한 칸 띄는 수 변화까지 살펴보았는데 이번에는 또 어떤 수가 있을까요? 자, 여기서 좋은 수가 있는데요. 뒤로 날일자로 살짝 물러나서 받는 수가 좋은 수입니다. 네, 이 수를 두게 되면 백이 이제 궁도를 넓혀야 되는데 이렇게 두고 나서 여기서 백이 이곳을 이어서 궁도를 넓히더라도 이렇게 입구자로 굳혀둔 이 행마로 인해서 널찍하게 눈목자로 뛰어들어가는 수가 성립합니다. 네, 백은 이곳을 입구자로 치받더라도 늘어서 궁도가 좁기 때문에 잡히는 형태죠. 백이 실패입니다. 네, 지금 보시면 잡혀 있는 형태인데 이번에는 반대편으로 넓혀 보겠습니다. 이 모양 역시 먼저 궁도를 좁혀줍니다. 늘어가면 치중 가는 수가 있어서 바로 잡히게 되죠. 백이 쌍립으로 물러나서 받아주면 이 또한 가만히 늘어서 궁도가 모자릅니다. 한 칸을 띄더라도 치중 가서 끊을 때 젖혀두게 되면 잡혀 있는 형태죠. 이번에는 호구로 받아볼까요? 호구로 받는 수가 약간 어렵지만 한 칸 띄는 수가 있어서 백은 받아야 하는데 치중 가서 역시 잡혀 있는 형태입니다.
자, 지금 이 형태는 궁도를 넓혀도 안 됩니다. 이렇게 넓혀도 젖혀서 안 되고요. 자, 3, 3, 2의 2의 자리, 3, 3 바로 대각선의 자리가 급소처럼 보이는데 이 수를 두어가면 이때 잘 응수해야 됩니다. 자, 이쪽으로 먼저 좁힐 것인지 이쪽으로 먼저 좁힐 것인지를 봐야 되는데요. 이쪽으로 먼저 두었다가는 물론 받아주면 잡혀 있는 형태죠. 하지만 받지 않고 일선으로 젖히는 수가 있기 때문에 반대편 변으로 탈출해 버립니다. 받아주면 쉽게 살아버리고요. 받지 않는다면 끊어서 변 쪽에서 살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이 모양에서는 반대편을 두는 것이 아니라 먼저 두 점머리를 젖히는 수가 정수가 되겠고요. 이렇게 젖혀가면 궁도를 넓히더라도 한 칸 뛰는 수가 있어서 좀 전에 보여드린 형태에서 환원이 되는데요. 만약 물러나서 받더라도 다시 날일자를 갑니다. 이것이 정확한 수순인데요. 이렇게 해서 잡히는 형태가 되겠죠. 네, 이 3-3에서 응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지금 보시면 이 양날일자 굳힘, 인공지능이 추천하는 굳힘입니다. 과거에는 주로 이렇게 입구자로 굳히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제 양날일자 굳힘을 AI가 추천하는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 뒷맛이 나빠서 이제 안 좋다라고 배웠었는데요. 저도요. 하지만 지금은 이렇게 3-3을 들어가더라도 입구자로 두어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이 한 점을 포획할 수 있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